미래생명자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미래생명자원 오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떤 이유에 의해서 급등이 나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오늘 제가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미래생명자원은 이 곡물 관련된 종목입니다. 사료 관련된 종목. 그래서 이 식료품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보통은 이제 식료품 가격, 사료 가격이 오를 만한 이슈가 있을 때 이제 올라가는데, 최근에는 이 전쟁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커질 때 급등세를 보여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와 관련해서는 우크라이나 내용이 대부분인데요. 왜냐면은 이 우크라이나 자체가 여기서 이제 식량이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됩니다. 곡물들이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출 차질이 생긴다라면은 그게 곡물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미래 생명 자원과 같은 자, 이러한 종목들이 그때마다 이제 강세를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 살펴보시면은 최근에 이 러시아가 계속해서 뭐 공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곡물이 있는 이 수출항에 계속해서 연일 폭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수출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곡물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미래생명 자원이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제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이 곡물 관련된 종목들 흐름 보게 되면은 어때요? 상승 흐름이 과거의 차트를 돌려보더라도 한번 상승이 나온 다음에 쉽게 빠지는 그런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죠. 예, 그리고 윗꼬리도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잘못 잡았다라면은 꼭대기를 잡아서 손실이 크게 날 가능성도 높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생명 자원은 올라갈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반드시 올라갔다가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이게 반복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올라갔을 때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빠졌다, 그러니까 빠졌을 때 사고 올랐을 때 팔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빠졌을 때 타이밍을 내가 잡기가 조금 힘들겠죠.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거 타이밍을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재수가 좋아서 한 번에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지만 어떤 분들은 기다렸다가 수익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의 흐름을 보더라도 한두 달 정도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하신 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한두 달 기다리면 급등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많이 빠져서 뭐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쳐봐요. 그러면 두 달 뒤면은 올라오잖아요. 자, 여기서도 많이 빠졌어요. 한 달 뒤에 또 올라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빠졌는데 안 가요. 계속해서 바닥을 기어요. 두 달 지나니까 급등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하시면은 사실 기다리는 게 좀 지루할 수는 있지만은 대부분 수익을 주더라 이거예요. 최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도 많이 빠지신 분들을 샀을 때 수익이 났겠지만, 근데 이제 요때 당시에 사가지고 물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왜냐면 더 빠졌기 때문에. 그런데 기다리니까 어때요? 더 이상 올라오잖아요. 30% 이상 올라오잖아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올라가는 거 보고서 흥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많이 빠졌을 때 사두시고 기다리시면은 이슈가 발생하면서 올라옵니다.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도 있지만은 뭐 그래 봐야 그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고 공략하는 건 더 위험성이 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동 지역이 굉장히 불안하죠. 그런데 이 유가와 관련된 종목들 보세요. 이 흥구석유도 급등하는 그냥 바로 제자리 오죠. 예, 그러니까 미래생명자원도 이렇게 될게 뻔하기 때문에 우리는 패턴을 바꿔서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내가 팔아야 되겠구나라는 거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 오히려 이렇게 많이 빠지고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매수를 하시면 큰 수익이 나니까 이러한 패턴대로 매매에 꼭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미래생명자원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